알투스 English 컨셉 유형독해 섹션 1 만점 대비 유형 Mid Test 들어갑니다. 8번 지문은 웃음의 진통 효과 확실하죠? 노먼 카슨스라는 사람이 the well-known essayist, 글 쓰는 사람이죠. 에세이 쓰는 사람이니까 잘 알려진 유명한 essayist, 그리고 long-term editor, 장기간 편집자였어요. Of the periodical, periodical 정기 간행물입니다. Period, 어떤 기간을 두고 일정한 간격. 여기는 지금 Saturday Review니까 weekly겠네요. 토요 리뷰, 토요 리뷰니까 아마 주간질 거고요. Monthly, 그 다음에 뭐 quarterly, 그 다음에 annual report 이런 식으로 기간을 두는 거니까요. 여기 이 기간이라는 거 periodical, period, interval하고도 유의어입니다. Was diagnosed, 진단받았습니다. With heart disease, 심장병과 other serious ailment, 심각한, serious, 심각한 질병, 질병이니까 illness가 되겠죠. 심각한 질병, 심장병 외에도 다른 질병들이 있었습니다. And told, was told, 그대로 여기 이어지는 거겠죠. Was diagnosed and told. 얘기를 한 게 아니라 들었어요. By his physicians. 그의 의사한테. That 뭐라고 들었냐면 his days were numbered. 그의 날들이 숫자가 세어진다. 얼마 남지 않았다. 여기 his는 당연히 Norman 되겠죠. In his remarkable book. 그의 놀라운 책, 놀라운 remarkable 주목할 만한 책 Anatomy of an Illness as Perceived by the Patient 이 책입니다. 질병 해부학입니다. 해부학. 아까 illness ailment에서 동의했었죠. 질병 해부학 뭐로서 perceived by the patient 환자에 의해서 인식된 것으로서 그 환자가 직접 자기가 질병에 대해서 해부학했다는 얘기죠. 그 원본 찾아보면 이 커즌스 자체도 아마 잘 알려진 의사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 Cousins, 노먼이라는 사람이 Cousins가 describes 묘사했습니다. How he developed a recovery program. 그가 어떻게 그가 회복 프로그램을 개발했는지. 근데 그 회복 프로그램은 포함하고 있는 회복 프로그램이에요. Large doses of laughter. Large doses. Doses는 복용량입니다. 복용량. 복용이니까 엄청난 복용량을 포함하는 거예요. 웃음 복용량이에요. 웃음을 복용해야 돼요. 그 다음에 웃음은 유발되는 거겠죠. 예를 들어서 뭘 통해서? Watching comic films.
코미디 영화나 코미디 드라마나 아니면 코미디 프로를 봄으로써 유발되는 웃음의 많은 복용을 포함하는 회복 프로그램을 어떻게 개발했는지. I made the joyous discovery. 나는 즐거운 발견을 했죠. 즐거운 발견, that 이하라는 발견이에요. 동격의 that일 겁니다. 10 minutes of genuine belly laughter. 10분 동안의 genuine, 진정한 belly laughter니까 웃음 배꼽 빠지게 웃는 웃음이겠죠. 배꼽 빠지는 웃음, belly, 배꼽입니다. 배꼽. Belly button이 물론 배꼽이죠. 배꼽 빠지는 웃음 had an anesthetic effect. 마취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에 would give me. 여기 주어는 당연히 belly laughter, laughter겠죠. Had and would 이어지겠죠. Would give me 나에게 at least 적어도 2 hours of pain-free sleep. 고통 free, 고통 없는, 고통 free니까 고통이 없는 sleep이에요. 고통이 없는 2시간 동안의 잠을 푹 자게 해준다는 얘기죠. When the pain-killing effect, pain-killing이 진통이겠죠. 진통, 진통입니다. pain-killing. Pain을 없애버리는 거니까 진통이 되는 거죠. Pain을 죽이는 거니까요. Pain을 죽이는 효과, 진통 효과입니다. 진통 효과가, 웃음의 진통 효과가 wore off, 닳아 없어졌을 때, disappeared, 닳아 없어졌을 때 we would switch, 우리는 뭐 하곤 했다고요? 바꾸곤 했어요. On the motion picture projector again. 그러니까 다른 영화, 다른 motion picture니까 영화예요. 다른 영화로, 다른 프로그램으로 갈아탔다는 얘기죠. 다른 프로 봤어요. 더 이제 그건 웃기지 않으니까 다른 프로그램을 봤어요. And not infrequently. 부정에다가 또 부정이니까 그냥 뜻은 얘를 그냥 지워버리면 frequently겠죠. 종종, 자주, 자주가 아닌, 아니지는 않게, 자주가 아니지는 않게니까 자주입니다. It would, 그것, 그러니까 switching한 것, switching한 것이 would lead to another pain-free interval. 또 하나의 pain-free, pain, 고통 없는 기간을, 휴지기 아니면 기간입니다. 또 하나의 휴지기를 이끌었다는 얘기입니다. Pain, 기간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pain-free interval이라는 얘기는 또 pain 나타나기 전에 여기가 pain-free interval, pain-free interval 여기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 interval이라는 얘기가 여기에 있는 어휘로 하면 period하고 동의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At the time of his death in 1990, 1990년에 그가 죽을 때 26 years, 26년이 지났습니다. Since his heart disease had first manifested itself.
Manifest는 나타나다입니다. 스스로를 나타낸 이후로, 그러니까 처음으로 질병이 발견됐을 때 이후로. 그럼 요거하고의 반대말은 지금 없어지다, wear off. 지금 이거하고 이게 지금 정확하게 반의어가 됩니다. 그러면은 가장 쉬운 어휘로 appear 기준으로 얘는 disappear 되는 거고요. wear off는. 그 다음에 여기 manifest는 appear이 되는 거겠죠. 얼마나 놀랄만한 일이냐. 물론 암이 처음에 발병된 이후로 heart disease, 심장병이 처음에 발병한 이후로 얼마나 다 의사가 이렇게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선고한 지가 얼마나 됐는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나타난 이후로 지금 26년 동안 어쨌든 이런 웃음 회복 프로그램으로 자기의 질병을 recovery, 치료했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지문입니다. 깨끗하게 해서 어휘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어휘는 첫 번째로 ailment, 아까 여기 illness하고 동의어겠죠. 그 다음에 이전 지문에는 disorder, 장애, 장애하고도 동의어 될 수 있습니다. 이전에 seasonal, 그 다음에 affective disorder, 계절적인 감정장애 나온 지문 기억나실 겁니다. 그 다음에 ailment, 그 다음에 illness 동의어고요. 그 다음에 recovery, 여기는 회복일 거고요. 당연히 genuine, 진정한, 진짜 웃음이어야 됩니다. 가짜, 가식적인 웃음, 하하하 이거 아니고요. 깔깔깔깔깔 하는 진짜 belly button 빠지는, 배꼽 빠지는 웃음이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사라져야 하니까 wear off, wore off 돼야 되고요. 그거의 반대말 manifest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not in frequently, not infrequently 하니까 어떤 학교에 따라서는 여기를 그냥 없애서 frequently를 내거나 아니면 not이 빠지거나 하면 여기가 적당하지 않은 어휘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frequently, 자주, 그럼 infrequently 반대말이겠죠. 그럼 원래 여기에 원본으로 가서 볼까요? Not infrequently 이거는 그럼 frequently라는 의미고 그러면은 infrequently 드물게라는 거에 동의어는 rarely하고 seldom이란 표현이 있겠죠. seldom, rarely가 infrequently하고 동의어고 지금 이 문장 자체에서는 여기서는 아닙니다. 자주, 자주 뭔가 새로운 웃기는 걸로 바꾸면 또 다른 웃음, 고통 없는 시간을 나에게 주었다는 얘기예요. 자주, 드물게가 아니라 드물지 않게, 드물지 않게, 자주. 학교에 따라서 여기에다가 함정을 팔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여기 manifest는 보셨죠?
어법은 별로 어렵진 않은데 여기 수동이죠. 진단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was diagnosed and 그 다음에 여기 was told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동 분사겠죠. 과거 분사입니다. Laughter인데 유발되는, 뭐에 의해서 유발되는? by watching comic films에 의해서 유발되는. 아, 죄송합니다. 여기 아까 노란색으로 한번 표시해 볼까요? 여기 doses 복용량, 이거 doses 어휘로도 한번 보고 가 주십시오. 그 다음에 여기 과거 완료 나왔네요. 과거 완료도 한번 주의해 두셔야 되겠죠. 그럼 빈칸은 여기에 lead to another free, pain-free interval 여기에 나오는 부분이 빈칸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interval이란 어휘는, 여기는 interval이란 어휘는 뭐라고요? 여기에 있는 이 지문에 있는 단어를 활용해서 동일하게 바꾸어 보세요 하면 여기에 있는 period 이거하고 동의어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어휘를 바꾸어서 내야 하면 another이 되야 되니까 s가 붙은 단어가 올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period를 딱 넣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순서는 이야기니까 여기에 이 부분하고 여기 quotation이 있겠지만 여기 부분도 뭐 약간만 변경하면 잘라서 분명히 낼 수 있습니다. 잘라서 낼 수 있고 그 다음에 글이 좀 짧기 때문에 순서라기보단 순서 다음에 삽입은 안 되고 흐름 무관 관련된 거 웃음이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이런 내용 나오면 흐름 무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럼 이게 원본 관련돼서 어떻게 한번 요약, 그러니까 모의고사 40번 스타일로 살짝 변형되는 부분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게 제가 원본하고 가장 유사한 걸 좀 찾아서 온 건데요. 여기 one dramatic endorsement for laughter 여기 한 다음에 anatomy of an illness, 그 다음에 Norman Cousins memoir, 그 다음에 여기 journalist. 그래서 여기 activist, journalist, 아까 editor 나오고 Cousins가 또한 교수였어요. University of California Los Angeles School of Medicine. Medicine School의 교수였으니까 아마 의사 아니었을까요? 의사 아니어도 medical school의 교수 될 수 있나요? 어쨌든요. 예, 정확하게 의사는 아니지만 어쨌든 medical school의 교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프로그램을 웃음, 그러니까 힐링 프로그램을 개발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명확하게 똑같진 않지만 지금 이런 부분을 통해서 아까 40번 요약 스타일을 한번 만들어 보면 A laughter is a dramatic endorsement of healing chronic pain. 웃음은 극적인 보증이에요. 홍보. 뭐에? Healing. 치료하는 것. 만성적인 고통의 치료를 보증하는 것. 극적인 보증하는 거예요. 치료를 보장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웃음이 보증. 그러니까 굳이 이런 단어를 쓴 거는 아까 이런 게 원본에 있었기 때문에 한번 쓴 겁니다. 어휘를 확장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사실 전반 전형적인 40번 스타일은 이런 건데 이건 너무 쉽죠. This is based on the idea. 어떤 아이디어에 기반하느냐? Negative emotions. 부정적인 감정이 harmful chemical changes. 화학 변화를 만들어내고 몸 안에서. 하지만 긍정적인 감정은 would have the opposite effect. Opposite이라는 얘기는 당연히 여기가 harmful이 아니라 여기가 beneficial chemical changes, 이익을 주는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이게 이런 쪽으로 나오면 너무 쉬우니까 endorsement, chronic 이런 단어를 한번 살펴보면서 40번 지문 같은 걸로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이 조금 되시면 그 부교재에서 조금 더 내용을 확장시켜서 모의고사까지 대비하시는 연습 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